자, 사팔구, 사구 이렇게 볼 텐데 어떤 휴대전화 가격이 매년 전년보다 십오 퍼센트씩 떨어진다고 돼 있죠. 요 유형이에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제가 이렇게 정해드릴 테니까 꼭 이 공식처럼 외워놓으시면 되는데, 어, A년마다, A년마다 B 퍼센트씩 어, 감소 또는 증가하는 문제 유형의 식은 원래 가격이, 처음 가격이 large A라고 놨을 때, 자, A 곱하기 일 감소면은 마이너스, 마이너스 백분의 B라고 쓰시고 증가하면 플러스로 쓰신 다음에 A년마다라고 되어 있으면 분모에 A라고 쓰시고 이렇게 N제곱을 쓰시면 이 친구가 완벽한 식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요거에 관련된 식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, 어, 사팔구 번이죠. 어, 십오 퍼센트씩 떨어지는데 이천구 년에는, 이천십구 년에는 팔백만 원인 휴대폰 전화가 처음으로 어, 팔만 원 이하로 떨어지게 된 때는 언제겠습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그러면 우리가 어, 사백팔십구 번에서 자, 처음 가격이 팔백만 원인 건데, 그죠? 처음으로 팔만 원 이하가 될 때는 언제겠습니까? 라고 물어본 거예요. 그죠? 됐나요? 팔십만 원이군요. 팔백만 원이 아니고. 자, 그러면 우리가 팔십만 원이 핸드폰의 가격인데 중요한 건 매년마다. 자, 이때 중요한 건 매년마다라는 것은 당연히 얘가 일 년마다라는 얘기인 거기 때문에 식을 세우실 때 일 빼기, 자, 감소한다고 했죠. 몇 프로씩? 십오 퍼센트씩 감소한다고 했으니까 백분의 십오를 빼주시고 그 다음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? 일 년분의 n제곱을 이렇게 해주게 됐을 때, 자, 팔만 원 이하가 될 때라고 물어봤으니까 요걸 계산해 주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밑에 뭐가 나와 있어요? 힌트가? 힌트가 로그 팔 점 오가 나와 있죠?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 꼭 기억하셔야 될 건 거기 밑이 십인 상용로그가 붙어있기 때문에 양쪽에 뭘 붙이시면 된다는 거야? 상용로그를 붙이시면 된다는 거고, 이렇게 나눠주시게 되면은 얘가 십에다가 영 점 팔오의 전체의 n제곱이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실 거고, 양쪽에 상용로그 붙이시게 되면은 로그의 십 더하기 로그의 영 점 팔오의 n제곱이 로그의 일이 되는 거죠. 밑이 십인 거니까 얘는 얼마가 되시겠어요? 얘는 영이 되시는 거고, 그렇게 되면 얘가 얘는 일인 거니까 자, 일 더하기 n 곱하기 n 뭐가 되시겠습니까? 로그 영 점 팔오라는 거죠? 그럼 영 점 팔오라는 게 중요하신 건 어, 지금 팔 점 오가 나와 있어요. 팔 점 오, 영 점 팔오가 아니고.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하셔야 될 게 로그에 로그의 팔 점 오를 곱하기 뭐 해줘야? 십분의 일을 해줘야 얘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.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식 자체를 일 더하기 n에 뭐가 됩니까? 로그의 팔 점 오 빼기 로그의 십이라고 써줄 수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 친구가 얼마가 되시는 거고, 어, 이 친구가 영 점 구이구사인가요? 그죠? 영 점 구이구사가 되시는 거고 마이너스 일이 되시는 거기 때문에 그럼 얘는 계산해 주면 되겠죠. N 곱하기 얘는 마이너스 얼마가 됩니까? 영 점 영 그 다음에 어, 구니까 구 빼기 이가 칠인가요? 그 다음 여기는 빵이고 그 다음 육이 되신다라는 거 확인하시게 되겠죠? 그래놓고 넘기시게 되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. 그래놓고 양쪽에 나눠주게 되면은 얼마가 되시겠습니까? 영 점 영칠육인 거고 그 다음에 n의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인데 플러스로 바뀌실 거고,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주시게 되면은 n의 값은 어떻게 됩니까? 천 나누기 칠십육이니까 실제 나누시면 돼요. 그럼 여기 일 들어가시면 칠십육이고 얘가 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가 되겠죠? 공 되시면 삼 들어가면 되나요? 음, 삼 들어가면 되겠네요. 그럼 얘는 열여덟에 이십 이렇게 되시는 거니까 얘가 얼마? 이렇게 되시는 거니까, 그죠? 그럼 얘는 십삼 점 엑스엑스엑스가 될 텐데 어차피 어, 최초의 어, 팔만 원 이하가 되는 시간을 물어본 거니까 십사 년 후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겠죠. 그럼 십사 년 후라는 것은 얼마가 됩니까? 어, 십구 년에다가 십사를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천삼십삼 년이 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. 자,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이런 식의 문제가 있는 건데 그럼 사백구십일 번도 동일한 거예요. 이 친구 굉장히 잘 나온 문제죠. 여과기 문제인데 여과기라는 것도 뭐 별다른 게 아니고 한 번 통과할 때마다, 그죠? 한 번 통과할 때마다 오분의 일씩을 걸러내는 뭐가 있을 때, 어, 여과기가 있을 때, 자, 여러 개를 겹쳐서 불순물의 전체에 어, 뭐였죠? 십분의 일만 여기 여과기를 통과하게 하려고 한다라고 돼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럼 얘는 어, 매번 걸러질 때마다 얼마만큼이 어, 오분의 일만큼씩이 지금 뭐야 걸러지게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여기 요 친구는 사실은 유리창 문제로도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뭐 자외선을 차단한다 이런 식 문제로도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해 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교과서에 다 있고, 그럼 이 친구는 자 봐요. 봅시다. 얘가 지금 뭐라고 되어 있어요? 오분의 일을 건너려는 거고, 자, 전체 불순물의 십분의 일만 여과기를 통과하게 될 거라 라고 되어 있다는 거잖아요. 그럼 얘는 어떻게, 어떻게 해주시면 되겠어요? 사백구십일 번인 건데 그럼 우리가 확인할 수 있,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될 게, 그러면 불순물에, 그죠? 여과기, 여과기라는 것은 어, 오분의 일을 걸러내는 거고 오분의 사가 통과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오분의 사씩 통과가 되는데 한 장 통과할 때마다 오분의 사씩 통과가 되는 거기 때문에 n이라고 하게 됐을 때 얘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? 어, 십, 십분의 일인가요? 그죠? 얘가 십분의 일이 될 때가 언제겠습니까? 라고 물어봤다라는 거잖아요. 그죠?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 친구는 또 양쪽에 뭘 붙여주면 되는 거니까 상용로그 붙여주면 되는 거니까 로그에 오분의 사에 자, 양쪽에 붙여주시면 n이 앞으로 나갈 거고, 그럼 얘는 어, 상용로그 붙여준 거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시겠죠? 그런데 이때 여러분들 아셔야 될 거 n 곱하기 로그에 사 빼기 로그의 오인 건데 상용 로그가 나오게 되면은 이때 중요한 거 이 오라는 것은 뭐다라는 걸 일 빼기 로그 이다라는 걸 꼭 기억해줘야 되는 거였죠? 그럼 얘는 n에 얘가 이 제곱인 거니까 이 로그의 이가 되실 거고 마이너스 일 빼기 로그의 이라고 써주시게 되면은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이 친구는 얼마가 됩니까?
삼 로그의 이 빼기 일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고, 이때 로그 이라는 것이 얼마였으니까 그 로그 이라는 값이 영 점 삼으로 주어져 있는 거니까 얘를 영 점 삼으로 써주시면 n 곱하기 마이너스 영 점 영일인가요? 잠깐만요. 이게 영 점 영 점 구군요. 그죠? 영 점 일이네요. 그죠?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영 점 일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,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될 거니까 양쪽으로 나누시면 n의 값이 얼마? 영 점 일분의 일이 되는 거라서 얘는 십이 된다는 걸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몇 장을 돼야지? 열 장을 돼야지 우리가 뭐 할 수 있다? 어, 뭐죠? 그 십분의 일, 십분의 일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. 이런 식의 문제였습니다. 그래서 요거 구해주시면 되는데 우리 여러분들 연습만 하면 충분히 될 수 있는 것들이니까 반드시 연습해 보시고 꼭 풀 수 있는 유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삼각함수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시죠.